실수를 통해서 완벽해진다. 실수를 통해 영어를 배우는 영알남의 신작 출시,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유럽에 갔을 때의 일인데요. 이탈리아였습니다. 뭐 지금도 비슷하긴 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더 돈이 없는 가난한 배낭여행자였기 때문에 대중교통 같은 걸 이용하지 않고 다 도보로 걸어 다녔습니다. 유럽 여행은 사실 걷는 게 제맛이기도 하거든요. 과장 조금만 보태면 하루에 12시간씩을 막 걸어 다니면서 그런 빡빡한 일정을 하고 있다가 한 번은 좀 느지막한 오후에 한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시원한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커피 땡기잖아요. 그러니까 한 잔 하려고 카페에 들어가서 쉬려고 갔는데 한국에서 하는 것처럼 아메리카노 두 잔이요. Two ice americano please 라고 말을 했어요. 근데 이제 주인분께서, 점원분께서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순간 쎄했습니다. 아, 이건가? 외국 나가면, 특히 유럽 같은 데 가면은 자기네 나라 프라이드 심해가지고 막 영어 들어도 못 알아듣는 척하고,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정확하게 말을 하자. 그래서 또박또박 다시 말을 했습니다. Two ice americano. 주문을 마치고 커피를 받으러 갔는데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사진을 보시면 돼요. 이렇게 커피가 나옵니다. 진짜 환장하는 순간입니다. 제가 그 당시에는 영어도 짧고 뭐라고 따지기도 피곤하고 너무 힘들잖아요, 여행이란 일정이. 그래서 나중에 분이 안 풀려가지고 제 상황을 아는 외국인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커피를 이런 식으로 받았는데 나 놀림당한 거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다. 근데 이렇게 나오더라. 그때 제 외국인 친구가 뭐라 그랬냐면은, 근데 미안한데 네가 무슨 말 하는지는 알겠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게 뭔지 정확하게 와닿지가 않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거는 우리 유럽 사람들 먹지 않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당시가 2011년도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유럽인들은, 특히 이탈리아인들은 대부분 에스프레소나 카푸치노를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커피라는 거는 풍미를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커피 본연의 풍미를 느낄 수 있는 에스프레소를 기본적으로 먹고요. 오전이라든지 막 속이 비어있을 때는 카푸치노를 먹는다는 거예요. 그런 문화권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거는 정말 뭐 말도 안 되는, 상상을 초월하는, 그들 입장에서는 끔찍한 혼종의 메뉴였던 거죠. 그래서 지금 되짚어 생각해보면 그런 식으로라도 이렇게 준 그분이 창의력이 정말 대단한 점원분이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아메리카노에다가 차가운 얼음을 딱 탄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대한 개념을 외국에서 시킬 때는 Can I have an Americano with ice라고 하면 돼요. 혹은 아이스 큐브라고 하면 됩니다. 아이스 큐브가 얼음 조각, 얼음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흔한데 외국에서는 거의 뭐 들어본 적 없거나 잘 안 마시는 것들, 이런 것들을 사전에 알고 외국에 나가시면 정말 재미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외국에서, 특히 유럽에서 엄청나게 흔하게 마시는데 한국에서 잘 안 마시는 음료 단연 1위는 에스프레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사할 때 혹은 일상에서 탄산수를 정말 물처럼 혹은 물보다 많이 마시는 경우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물 대신에 탄산수를 서빙하는 경우가 있기도 해요. 취향 차이 때문에 한국인들 입장에서 느껴질 수 있는 자그마한 문화 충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얘기 나온 김에, 그리고 신작이 나온 김에 카페라든지 이런 데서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영어 표현 몇 가지 알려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서 주문 영어 같은 거 진짜 중요하잖아요. 근데 주문 영어보다 더 중요한 게 점원들이 하는 말을 잘 듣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카페에 들어가서 내가 그냥 아메리카노 두 잔이요라고 하는 게 아니라 카페에 들어가면 점원이 나한테 뭔가 말을 건다거나 뭔가 요청을 하잖아요. 주문을 하라든지 조금 있다가 주문을 하라든지 여러 가지 영어 표현이 있겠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고 들어가야지 주문을 능숙하게 잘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Hi, how may I help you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점원들도 있고요. May I take your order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점원들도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만 인지를 해가고 어떤 말이 나올 것이다라는 예상을 해서 가면은 전혀 당황하지 않게 딱 단어로만 깔끔하게 Ice Americano 2 please 이런 식으로 하시거나, 그리고 이제 영국 카페에 갔을 때 정말 충격 덜덜 혼란스러울 수 있는 영어 표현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Eat in or take away 이런 표현입니다. 들으면 모르겠죠. Eat in or take away. Eat in or take away라는 뜻이에요. Eat in은 안에서 먹는 거겠죠. Take away는 이제 take out이랑 똑같은 말인데 영국식 영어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지고 가는 거예요. Take away, 멀어져 가는 겁니다. 포장하시겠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탈리아나 유럽 같은 데를 가면은 꼭 에스프레소를 드셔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Espresso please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조금 더 완성된 표현으로 말을 하자면 Can I get a shot of espresso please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뭐 small size, large, medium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면 되고요. 우리 배낭여행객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와이파이죠. 외국 나갔을 때 와이파이만큼 진짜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Do you have a Wi-Fi here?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물어보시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What's the password for the Wi-Fi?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시면 거기서 이제 와이파이 이름이랑 비밀번호를 줄 거예요. 그리고 미국 카페 같은 데 가셨을 때 이런 표현들 들으실 수 있는데 처음 들으면 좀 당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예를 들어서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점원이 That comes to $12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that comes to 갑자기 어디로 간다고? 12달러로 간다고? 12달러가 추가된다는 소린가? 12달러가 나왔다는 얘긴가? 순간 이렇게 당황할 수가 있는데 go와 come의 차이는 go는 멀어져 가는 거고 come은 가까워서 나한테 오는 거죠. 12달러로 가까워져 간 거니까 12달러에 수렴했다라는 정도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편하겠죠. 그 말은 즉 총 가격이 내셔야 될 금액이 12달러입니다 라는 표현으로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 나갔을 때 정말 다양한 에피소드가 생길 수도 있고 정말 문화 차이, 문화 충격으로부터 오는 재미가 또 있는 게 해외여행이잖아요. 다양한 해외여행에서 실생활에서 참고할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 신작 영알남의 영어의 진실에 많이 정리를 해놨고 진짜 실수들만 모아놨습니다. 우리가 실수를 통해 배워야 더 성숙할 수 있고 그렇게 배운 영어는 잘 까먹지도 않잖아요. 더욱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이렇게 남겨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세 줄 요약으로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이 흔하게 마시는 음료, 외국에서 잘 안 마실 수 있음. 가장 대표적인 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Can I have an Americano with ice? 그리고 영알남 신작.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anted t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and I run right back to you.